안녕하십니까, 정선아줌입니다. 오늘은 와, 오월 삼십일일입니다. 아유, 그러고 보니까 오월달도 여러분 마지막 날입니다. 마지막 날. 세월이요, 너무너무 빨리 지나가네요. 어디야? 뭐해? 무슨 생각하고 있어? 정말 세월로 여러분, 그쵸? 제가요 아침에 아침 공기 어, 마시고 싶어서요 잠깐 밖에 나왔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거는요 저희 여기 마당 옆에 키우는 어, 엄나무거든요. 어, 정명은 엄나무라 하죠. 이 엄나무를 저희들이 어, 봄에 순을 따고서 신랑이 따먹고서 가지치기를 해줬어요. 보세요. 가지치기를 해야만이요, 어, 위로 자라지 않고 옆으로 가지가 많이 늘어나거든요. 그런데 저희는 가지치기 할 때요 많이 키우진 않고요. 어, 가지치기 할 때 한 가지를 어, 그게 뭐지? 음, 순을요 두 개, 눈을 두 개를 남겨놓고 이렇게 잘라요. 그래서 한 개를 한 개씩 늘리는 거죠. 한 가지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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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싱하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순 나온 건요, 나중에 이제 이렇게 굵은 나무로 이제 변하죠. 야, 그리고 아유 세상에 쪽파도요 벌써 아유 이렇게 씨방이 맺혀 있네요 벌써. 이거는 쪽파입니다. 쪽파. 이야, 큰 엉겅퀴도요. 와, 큰 엉겅퀴도 한번 보세요. 엄청 싱싱하게 자라주고 있고, 또 옆에는 또 어, 왕고들빼기도 있고, 그리고 옆에는 또 개망초도 있고, 여기는 또 개망초가 꽃대를 안 올렸네요. 야, 여러분 여기 한번 보세요. 야, 왕고들빼기. 이거는 지금요 여기 어린 순을 여기 위에 있죠, 연한 부분을 따서 어, 삼겹살이나 이렇게 겉절이식으로 이렇게 무쳐 먹어도 맛있어요. 쌈 싸 먹어도 맛있고. 이야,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또 뭐가 있을까요?
으차, 으차, 여기 도라지도 있고, 그리고 야, 쑥도요. 세상에 진짜 이렇게 위에 연한 부분만 따서 아우, 떡에 먹으면 맛있는데요. 올해는 정말 다 그냥 생략입니다. 생략. 제가 마음대로 움직일 수가 없어요. 와, 이제 드디어 여러분 여기에 명아주도 있네. 잠시만요. 명아주. 뻐꾸기도 울고. 아, 진짜요. 시골은요 이런, 이런 게 너무 좋아요. 산세도 좋고 날씨도 좋고. 야, 이거 보세요. 달래 꽃도 이제 필려하고, 여기에는 꽃대를 또 올렸구나. 여기에는. 여러분, 오늘은 금요일이에요. 어, 행복하게 또 보내시고요. 언제나 건강이 최고입니다. 그죠 여러분? 그러면 저처럼 아유, 하고 싶은 게 있어도 마음대로 지금 움직이지를 못하니까요. 아, 정말요. 아, 죽겠습니다. 미칠 지경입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도요 정말 행복하게 보내세요. 언제나 화이팅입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